2023년 봄, 제주의 한 소규모 어린이집에서 한 아이가 숨을 거두었다. 낮잠 시간이었다. 평범한 오후였다. 그리고 아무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는 시간이 있었다. 이 사건은 법정에서 돌발 상황으로 결론이 났다. 하지만 기록 속 공백은 여전히 채워지지 않았다. CCTV는 공간을 기록했지만 순간을 포착하지 못했다. 사람들은 시간을 기억했지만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다. 사건 이후 1년이 지났다. 재판은 끝났지만 의문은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그날의 시간표를 다시 펼쳐본다. 기록된 것과 기록되지 않은 것 사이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 2023년 4월 12일 수요일, 제주시 외곽의 한 소규모 어린이집. 이곳은 주택가에 위치한 가정형 시설이었다. 전체 원아는 30명 남짓, 3개 반으로 나뉘어 운영되었다. 만 3세에서 4세 사이 아동 12명을 담당하는 교실이 있었다. 별빛반이라 불렸다. 이곳의 보육교사 A씨는 경력 6년 차였다. 32세였다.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한 뒤 두 곳의 어린이집을 거쳐 이곳에서 2년째 근무 중이었다. 동료들의 평가에 따르면 성실하고 꼼꼼한 편이었다. 아이들과의 관계도 원만했다. 특별한 민원이나 사고 이력은 없었다. 오전 일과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오전 9시 등원 시간. 12명의 아이들이 하나둘 교실에 모였다. 오전 10시 자유놀이 시간. 블록놀이, 그림 그리기, 역할놀이가 교실 곳곳에서 이어졌다. 오전 11시 30분 점심 식사 준비. 보조교사 B씨가 배식을 도왔다. 정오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식사가 이어졌다. 아이들은 모두 식사를 마쳤다. 메뉴는 흰쌀밥, 된장찌개, 두부조림, 시금치나물이었다. 식단표에 기록된 그대로였다. 교실은 정리되었다. 식판이 걷히고 바닥이 닦였다. 오후 1시 50분 화장실 순서가 시작되었다. 12명의 아이들이 차례로 화장실을 다녀왔다. A씨가 순서를 정했다. 한 번에 2명씩 보냈다. 마지막 아이가 교실로 돌아온 시각은 오후 2시 5분이었다. 그리고 오후 2시 10분 낮잠 시간이 시작되었다. 아이들은 각자의 매트에 누웠다. 매트는 교실 바닥 전체에 격자 형태로 배치되어 있었다. 커튼이 절반쯤 내려졌다. 창밖에 햇빛이 부드럽게 걸러졌다. 교실은 조용해졌다.
기록상 모든 절차는 정상이었다. 하지만 이 시점부터 기록과 기억 사이에 작은 틈이 생기기 시작했다. 오후 3시 20분. 낮잠 시간 종료 예정 시각이었다. 어린이집의 일과표에 따르면 이 시각 이후 간식 시간이 예정되어 있었다. A씨가 아이들을 깨우기 시작했다. 하나씩 이름을 불렀다. 부드러운 목소리였다고 한다. 11명의 아이들은 잠에서 깼다. 교실 구석, 창가 쪽 매트에 누워있던 한 아이만이 반응하지 않았다. A씨는 그쪽으로 다가갔다. 이름을 불렀다. 대답이 없었다. 어깨를 흔들었다. 아이는 움직이지 않았다. A씨는 처음엔 깊이 자는 줄 알았다고 말했다. 하지만 피부가 차가웠다. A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진술했다. 손으로 아이의 이마를 짚었다. 체온이 느껴지지 않았다. 호흡을 확인하려 했다. 가슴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았다. 곧바로 119에 전화를 걸었다. 시각은 오후 3시 22분이었다. 신고 접수 기록에 따르면 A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정보 전달은 명확했다. 위치, 상황, 아이의 상태를 차례로 설명했다. 구급대원은 심폐소생술을 시도하라고 지시했다. A씨는 지시를 따랐다고 말했다. 하지만 정확히 몇 분간 어떤 방식으로 시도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다. 오후 3시 29분 구급대가 도착했다. 7분이 소요되었다. 구급대원들이 교실에 들어왔다. 아이는 여전히 매트 위에 누워 있었다. 즉시 심폐소생술이 재개되었다. 동시에 들것 준비가 이루어졌다. 오후 3시 35분 구급차가 출발했다. 오후 4시 5분 인근 종합병원 응급실 도착. 의료진이 추가 응급처치를 시도했다. 약 20분간 심폐소생술과 약물 투여가 이어졌다. 그러나 아이의 심장은 다시 뛰지 않았다. 오후 4시 27분 사망이 공식 판정되었다. 부검 결과에 따르면 사망 추정 시각은 오후 2시 40분에서 3시 사이였다. 즉, 아이는 낮잠 시간 중 어느 순간 조용히 숨을 멈춘 것이었다. 발견까지 최소 20분에서 최대 40분의 시간이 흘렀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남았다. 낮잠 시간 동안 교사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A씨는 낮잠 시간 동안 교실 뒤편 책상에 앉아 있었다고 진술했다. 그 책상은 교실 후면 중앙에 위치했다. 높이는 일반 사무용 책상 정도였다.
A씨는 항상 그 자리에서 아이들을 관찰한다고 말했다. 낮잠 시간에도 마찬가지였다고 했다. A씨는 10분에 한 번씩 일어나서 교실을 한 바퀴 돈다고 말했다. 아이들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라고 했다. 이불을 덮어주거나 자세를 바로 잡아주기도 한다고 했다. 이것이 A씨가 기억하는 그날의 낮잠 시간이었다. 하지만 CCTV 기록은 조금 달랐다. 오후 2시 15분 A씨는 교실 뒤편 책상에 앉았다. 화면에는 A씨의 상반신이 보였다. 정면을 향해 앉아 있었다. 오후 2시 28분 A씨가 일어났다. 교실 중앙을 지나 창가 쪽으로 걸어갔다. 몇몇 아이들의 이불을 고쳐주는 모습이 보였다. 약 2분이 소요되었다. 오후 2시 30분 A씨는 다시 책상으로 돌아와 앉았다. 그 이후 오후 3시 18분까지 A씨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48분간의 공백이었다. A씨는 10분마다 순회했다고 기억했지만 CCTV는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다. 이것이 첫 번째 어긋남이었다. 사람의 기억은 실제와 다를 수 있다. 특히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행동일수록 그렇다. A씨에게 낮잠 시간 순회는 매일의 루틴이었다. 오늘 한 일과 어제 한 일이 뒤섞일 수 있다. 그날 한 번 순회한 것을 여러 번 순회한 것으로 기억할 수 있다. 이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당일 함께 근무했던 보조교사 B씨의 증언은 또 다른 방향을 가리켰다. B씨는 A씨가 낮잠 시간에 자리를 자주 비운다고 말했다. 화장실도 가고 사무실도 다녀온다고 했다. 그날도 그랬던 것 같다고 했다. 복도에서 A씨를 본 기억이 있다고 했다. 하지만 CCTV에는 A씨가 교실을 나간 기록이 없었다. 교실 출입문은 화면 왼쪽에 명확히 포착되었다. 오후 2시 15분부터 3시 18분까지 그 문이 열린 적은 없었다. B씨의 기억, A씨의 진술, 그리고 CCTV의 기록. 세 가지가 서로 어긋났다. 그날 오후 누군가의 기억은 틀렸다. 혹은 기록이 놓친 무언가가 있었다. 아니면 세 가지 증언이 모두 부분적으로만 옳았을 가능성도 있다. 이 어긋남은 사건 재구성의 첫 번째 난관이었다. 어린이집 별빛반의 CCTV는 교실 전면 상단, 출입문 위쪽에 한 대가 설치되어 있었다. 일반적인 도명 카메라였다.
화각은 약 110도였다. 설치 높이는 바닥에서 약 2.5m. 교실 입구와 중앙놀이 공간은 명확하게 포착되었다. 하지만 모든 공간이 기록된 것은 아니었다. 창가 쪽 매트 3개는 화면 가장자리에 걸쳐 있었다. 카메라 각도상 불가피한 구도였다. 아이가 매트에 누운 상태에서는 상반신 일부만 보였다. 얼굴이나 가슴의 움직임을 판별하기는 어려웠다. 서 있을 때는 명확히 보이지만 누워 있을 때는 대부분이 화면 밖이었다. 교실 뒤편 책상 아래 공간도 사각지대였다. A씨가 앉아 있을 때 상반신은 보였지만 하반신과 책상 아래는 보이지 않았다. A씨가 무릎 위에 무엇을 올려놓았는지 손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는 확인할 수 없었다. 책상 위에 놓인 물건도 각도상 식별이 불가능했다. 보안업체 관계자는 이 정도 화각이라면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말했다. 어린이집 CCTV는 학대 방지와 사고 기록을 목적으로 한다. 교사의 행동과 아이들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포착하도록 설계된다. 모든 세부 동작을 포착하도록 설계되지는 않았다. 한 대의 카메라로 모든 공간을 완벽히 커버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그날 숨진 아이가 누워있던 매트는 창가 쪽 끝이었다. CCTV 화면에서는 아이의 머리 부분만 간신히 확인되었다. 몸의 움직임이나 호흡 상태는 판별할 수 없었다. 아이가 언제 움직임을 멈췄는지, 얼굴색이 변했는지, 이불이 얼굴을 덮었는지 등은 영상만으로 알 수 없었다. 오후 2시 10분부터 3시 20분까지 그 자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영상은 말해주지 않았다. 카메라는 공간을 기록했지만 상태를 기록하지 못했다. 이것이 CCTV의 한계였다. 그리고 이 한계가 사건 해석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경찰은 A씨의 진술과 CCTV 기록을 세밀하게 대조했다. 시간을 1분 단위로 나누어 분석했다. 그리고 몇 가지 미세한 차이를 발견했다. 작은 차이였지만 무시할 수 없는 차이였다. A씨는 오후 2시 10분에 낮잠을 시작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CCTV에는 마지막 아이가 매트에 눕는 장면이 오후 2시 13분에 기록되어 있었다. 3분의 차이였다. 3분은 짧은 시간이다. 하지만 정확한 시간표를 재구성할 때는 의미 있는 차이였다.
A씨가 책상에 앉은 시각은 2시 15분. 즉, 실제 낮잠 시작부터 A씨가 관찰 위치에 자리 잡기까지 5분의 공백이 있었다. A씨는 10분마다 순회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오후 2시 28분 단 한 차례만 순회했다. 그것도 2분 정도의 짧은 순회였다. 왜 A씨는 여러 번 순회한 것으로 기억했을까? 평소 습관과 그날의 실제가 뒤섞인 것일까? 아니면 48분간 앉아있던 시간이 너무 길어 무의식적으로 기억을 재구성한 것일까? 보조교사 B씨의 진술도 다시 확인되었다. B씨는 오후 2시 40분쯤 복도에서 A씨를 봤다고 말했다. 잠깐 사무실에 들렀다 오는 것 같았다고 했다. 그러나 CCTV에는 A씨가 교실을 나간 기록이 없었다. 복도 CCTV도 확인되었다. 해당 시각 전후로 A씨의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다. B씨는 며칠 뒤 자신의 기억을 정정했다. 시간을 착각했을 수 있다고 말했다. 아니면 다른 날의 일을 혼동했을 수도 있다고 했다. 그러나 B씨는 그날 A씨가 교실 밖에 있었던 순간이 분명히 있었다고 주장했다. 확신은 흔들렸지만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CCTV 기록에는 또 하나의 공백이 있었다. 오후 2시 50분부터 2시 52분까지 약 2분간 영상이 끊겼다. 화면이 정지되었다가 다시 재생되었다. 기술적 결함이었다. 어린이집 측은 저장 용량 부족으로 인한 일시적 버퍼링이라고 설명했다. 보안업체는 오래된 장비에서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확인해 주었다. 이 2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누구도 알 수 없었다. 아이의 상태가 변한 것이 이 시각이었을까? A씨가 자리를 이동한 것이 이 시각이었을까? 아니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까? 2분간의 기록 공백이 사건의 핵심을 가리고 있었다. 부검을 담당한 법의학 전문가는 사망 원인을 특정하기 어렵다고 밝혔다. 외상은 없었다. 타박상이나 압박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다. 질식이나 폭력의 흔적도 없었다. 기도에 이물질이 들어간 흔적도 없었다. 심장과 호흡기에 선천적 이상도 발견되지 않았다. 독극물이나 약물 반응도 음성이었다. 다만 사망 추정 시각 전후로 체온이 급격히 떨어진 정황이 있었다. 발견 당시 체온이 비정상적으로 낮았다. 이는 사망 후 30분에서 1시간 정도 경과했을 때 나타나는 소견이었다. 부검인은 명확한 사인을 단정할 수 없다고 결론 내렸다.
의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았다. 한 소아과 전문의는 영유아 돌연사 증후군의 가능성을 제기했다. 이 증후군은 주로 생후 1년 미만 영아에게 발생하지만 만 3세 이후에도 드물게 나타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건강해 보이는 아이도 수면 중 예측 불가능한 원인으로 호흡이 멈출 수 있다. 뇌간의 호흡 조절 중추에 일시적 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다. 이 경우 외상이나 질병 없이도 사망에 이를 수 있다. 전문의는 이것이 누구의 과실도 아니라고 강조했다. 예측할 수 없고 예방할 수도 없다. 의학적으로 완전히 규명되지 않은 영역이다. 통계적으로 매우 드물지만 발생 가능성은 존재한다. 만약 이 경우라면 교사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다 해도 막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반면 보육 안전 전문가는 다른 의견을 냈다. 48분간 교사가 아이들의 상태를 직접 확인하지 않은 점을 문제 삼았다. 낮잠 시간에도 주기적인 순회와 관찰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특히 만 34세 아동의 경우 아직 수면 중 위험 상황에 스스로 대처할 수 없다. 이불이 얼굴을 덮거나 자세가 위험해져도 스스로 바로잡지 못한다. 전문가는 창가 쪽 사각지대에 있던 아이의 경우 더욱 세심한 주의가 요구된다고 말했다. CCTV로 확인이 어려운 위치라면 교사가 직접 가까이 가서 확인해야 한다. 10분에서 15분 간격의 순회가 적정하다. 48분은 너무 긴 공백이다. 이 시간 동안 아이의 상태 변화를 전혀 포착하지 못했다는 것은 관리상 허점이 있었다는 의미라고 강조했다. A씨의 변호인은 당시 교실에 다른 이상 징후가 없었다고 반박했다. 11명의 아이들은 모두 정상적으로 낮잠을 잤다. 소란이나 울음소리도 없었다. A씨가 자리를 비운 것도 아니었다. 교실 뒤편에서 지속적으로 아이들을 관찰하고 있었다. 48분이 긴 시간일 수 있지만 낮잠 시간 관리 기준에 명확한 법적 규정은 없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교사를 책임자로 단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검찰은 A씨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했다. 보육교사로서 아동의 안전을 보호할 주의 의무를 위반했다는 이유였다. 그러나 1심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했다. 사망 원인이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고 교사의 직접적 과실을 입증할 증거가 부족하다는 판단이었다.
두 가지 해석이 법정에서 맞섰다. 하나는 돌발 상황, 다른 하나는 관리 부주의. 판결은 전자를 택했지만 후자의 가능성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전문가들의 의견은 여전히 갈렸다. 의학과 보육 안전이라는 두 영역에서 바라본 사건의 모습은 달랐다. 그날 오후를 다시 정리해본다. 기록된 시간들을 순서대로 나열해본다. 오후 2시 10분, 낮잠 시간 시작. 정확히는 2시 13분, 마지막 아이가 매트에 누웠다. 오후 2시 15분, A씨가 교실 뒤편 책상에 앉았다. 오후 2시 28분, A씨가 일어나 교실을 순회했다. 2분 소요. 오후 2시 30분, 다시 착석했다. 오후 2시 40분에서 3시 사이, 아이가 숨을 멈췄다. 추정이다. 정확한 시각은 알 수 없다. 부검 소견상 가능한 시간대다. 오후 2시 50분부터 2시 52분 CCTV 기록이 끊겼다. 2분간의 공백. 오후 3시 18분 A씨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후 3시 20분 아이들을 깨우기 시작했다. 오후 3시 22분 한 아이가 반응하지 않았다. 이 시간 배열에서 몇 가지 사실이 드러난다. A씨는 오후 2시 30분 이후 48분간 자리를 지켰다. 교실을 나가지 않았다. CCTV가 이를 증명한다. 하지만 A씨가 실제로 무엇을 보고 있었는지는 기록되지 않았다. 책상에 앉아 있었다는 사실과 아이들을 관찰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다를 수 있다. 창가 쪽 매트는 사각지대였다. 아이의 상태 변화를 육안으로 포착하기 어려운 위치였다. A씨가 책상에 앉아 있었다 해도 그 아이를 지속적으로 관찰했는지는 확인할 수 없다. 거리도 있었다. 책상에서 창가까지는 약 6m. 낮잠 시간 교실은 어두웠다. 커튼이 절반쯤 내려져 있었다. 미세한 변화를 알아차리기는 더욱 어려웠을 것이다. 2분간의 CCTV 공백도 있었다. 오후 2시 50분부터 52분. 이 시간이 사망 추정 시각과 겹친다. 우연일까? 이 2분 동안 A씨가 자리를 이동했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 CCTV가 작동하지 않는 동안 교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누구도 증명할 수 없다. 보조교사 B씨의 기억은 끝내 확인되지 않았다. B씨가 본 것은 다른 날의 일이었을까? 아니면 복도가 아닌 다른 장소였을까? B씨는 오후 2시 40분경 A씨를 봤다고 했다. 하지만 복도 CCTV에는 기록이 없었다.
기억은 때때로 시간과 장소를 뒤섞는다. 확신은 주관적이지만 기록은 객관적이다. 둘 중 무엇을 믿어야 할까? 이 모든 단서를 다시 배열해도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는다. 각각의 사실은 확인되지만 전체 그림은 완성되지 않는다. 퍼즐 조각이 있지만 맞춰지지 않는다. 아니, 어쩌면 퍼즐 조각 자체가 여러 개의 다른 퍼즐에서 나온 것일지도 모른다. 법정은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었고 교사의 직접적 과실을 입증할 증거가 없었기 때문이다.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남는다. 법은 이 의심 속에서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판단한다. 이것이 형사재판의 원칙이다. 하지만 무죄 판결이 모든 의문을 해소한 것은 아니었다. 법적 책임의 부재가 사실적 진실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무죄는 결백과 다르다. 무죄는 단지 증명되지 않았다는 뜻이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여전히 알 수 없다. 전문가들은 여전히 두 가지 가능성을 말한다. 하나는 예측 불가능한 돌발 상황. 다른 하나는 관찰 소홀로 인한 초기 대응 실패. 두 해석 모두 논리적으로 성립한다. 그리고 두 해석 모두 완벽히 증명되지 않는다. 의학은 전자의 무게를 둔다. 보육 안전은 후자의 무게를 둔다. 어느 쪽도 상대를 완전히 반박하지 못한다. 역설은 여기에 있다. 만약 이것이 돌발 상황이었다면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만약 관찰 소홀이었다면 누군가는 더 일찍 알아차릴 수 있었다. 그러나 우리는 어느 쪽이었는지 알 수 없다. 기록은 침묵하고 기억은 어긋난다. 의학은 한계를 인정하고 법은 증명을 포기했다. 또 다른 역설도 있다. CCTV는 투명성을 위해 설치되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 CCTV는 오히려 더 많은 의문을 만들어냈다. 기록이 있기에 기억의 불일치가 드러났다. 기록이 있기에 공백이 더 명확해졌다. 사각지대가 있기에 보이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기록 장치가 오히려 알 수 없음을 증명하는 도구가 된 것이다. A씨는 재판 후 보육교사 일을 그만두었다고 한다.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날의 무게는 사라지지 않았을 것이다. 법적 책임은 면했지만 도덕적 무게는 다른 차원이다. A씨가 무엇을 느끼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 인터뷰 요청은 거절되었다. 숨진 아이의 가족은 항소하지 않았다. 더 이상 법정에서 답을 찾을 수 없다고 판단했는지도 모른다. 아니면 법적 공방보다 애도가 우선이었을 수도 있다.
유족의 입장은 공개되지 않았다. 사건은 종결되었다. 하지만 의문은 종결되지 않았다. 2023년 봄, 제주의 한 어린이집 교실. 낮잠 시간. 12명의 아이가 매트에 누웠다. 한 명은 다시 일어나지 못했다. 그날 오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CCTV는 공간을 기록했지만 순간을 기록하지 못했다. 사람들은 시간을 기억했지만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다. 전문가들은 원인을 분석했지만 하나로 결론 내리지 못했다. 법은 판결을 내렸지만 진실을 밝히지 못했다. 우리에게 남은 것은 기록과 기억 사이의 공백이다. 그 공백 속에서 한 아이의 마지막 순간이 흘러갔다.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게. 이 사건이 남긴 것은 답이 아니라 질문이다. 왜 아무도 그 순간을 기억하지 못했는가? 왜 CCTV는 그 지점을 기록하지 못했는가? 시간표는 왜 미세하게 어긋났는가? 48분은 왜 아무런 의심 없이 흘러갔는가? 어쩌면 이것이 이 사건의 진실일지도 모른다. 진실은 때때로 명확한 결론이 아니라 답 없는 공백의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 우리가 확신한다고 해서 사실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 기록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 그날 오후 2시 40분에서 3시 사이, 15분에서 20분 사이 어느 순간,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 시간, 그곳에 모든 의문이 머물러 있다. 영원히 대답되지 않을 질문으로 사건은 끝났다. 그러나 공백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